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오늘 아침 영상 되겠습니다. 아, 어제 공지사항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임영웅님의 소식을 전할 때는요, 제가 항상 서두에 건강하고 행복한 소식이다 라고 인사말을 드릴 테니까 뭐 썸네일에서도 차이가 느껴지겠지만 귀로만 들으시더라도 딱 듣자마자 아, 이건 임영웅님 소식이구나, 아, 이건 다른 컨텐츠구나, 분류가 팍팍 되시게끔 제가 이렇게 인사말을 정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건강하고 행복한 이 임영웅님의 소식 바로 한번 전달을 해볼 텐데요. 지금 제가 사진에 띄워놓은 이 시축 행사 때의 모습이 아마 얼굴에 들어오실 겁니다. 얼굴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눈에 들어오겠죠? 네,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그런데 이 시축 행사가 있은 지 벌써 몇 주가 지난 거 알고 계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임영웅님의 이 축구계에서의 영향력이 굉장히 많이 쏟아졌고, 이천수 선수를 비롯하여 안정환 선수까지 임영웅님에 대해 깜짝 놀랄 이야기들을 쏟아냈다. 이걸 제가 어제 영상에 다 정리를 해 놓았으니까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그에 따라서 이 축구에 대한 이야기가 또 기사에 올라왔습니다. 흥행 대박 나버린 K리그 일 부 리그. 이 K리그 일이라고 써있는 게 뭐 K리그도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일 군, 이 군, 삼 군 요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흥행 대박을 치고 있는 K리그 평균 관중 일만 시대 꿈을 연근다. 제가 어제도 한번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자, 이천이십삼 년 올해 들어서 이 K리그 평균 관중 숫자가요, <clears throat> 에프씨 서울이 어마무시하게 일 등입니다. 이 위가 울산 현대, 삼 위가 대전, 사 위가 대구 요렇게 되어 있는데, 와, 이게 대단한 게 에프씨 서울이 이전 시즌 대비 증가 배율이요 삼 점 삼오 배까지 올라갔습니다. 거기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끼쳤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시축 행사겠죠. 평균 관중이 이만 명대였는데 이게 임영웅님과 영시대분들의 영향력으로 사만 칠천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넘겨버리면서 평균 관중 숫자가 에프씨 서울의 경우 이만 구천 명, 거의 삼만 명에 육박하는 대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이게 보통 기록이 아니라는 거죠. 쭉 내려보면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가 당연히 나오고 있습니다. 임영웅 시축 행사로 인해서 사만 오천 명 이상의 관중을 불러 모아서 상승세가 지속됐다. 자, 이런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파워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clears throat> 에프씨 서울의 경우 평균 관중수가 압도적으로 높아졌고요. 뭐 대구에프씨에도 우리 대구 영웅시대 분들의 활약이 있었다 보니까 역시나 이 관중수가 많이 오르지 않았나. 어찌됐건 결론을 정리해보면 K리그 전체에 걸쳐서 임영웅님과 영웅시대 분들의 요번 시축 행사와 건전한 팬 문화, 팬 활동의 영향력이 굉장히 지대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기사까지 올라옵니까? 이런 기사까지 올라오죠. 국내외 유수 논문에서 녹용의 효능을 연구하는 이유. 뭐 수호씨 밑도 끝도 없는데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녹용하면은 이 사슴뿔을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여기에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나왔나 했더니 바로 저 녹용, 구전 녹용을 그동안 방송인 송해 선생님을 비롯하여 가수 임영웅, 브레이브걸스를 광고 모델로 기용해서 효과를 얻었다. 구전 녹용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뉴스 기사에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임영웅님이 구전 녹용 광고 모델을 안 하고 있죠? 이제는 광동경옥고의 또 새로운 건강식품 모델로서 굉장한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거에 모델로 있었음에도 이 가수 임영웅님의 이 모델로서의 영향력이 지대하다라는 거를 이 기사에서 나타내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이 아닌데도 이렇게 함께 언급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임영웅님의 막강한 건강식품 영향력이 뭐 제가 어제도 뉴스 기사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건강검진을 받으러, 받으러 가시는 많은 분들이 생겨날 정도로 임영웅님의 멘트 하나, 임영웅님의 저런 광고 하나하나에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그야말로 건강하고 행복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 시니어 세대 분들의 팬층이 많은 임영웅님이다 보니까 이런 기사도 올라왔어요. 할머니가 전 재산을 임영웅에게 주신대. 자, 박선아 한신대 교수님인데요. 자, 무슨 칼럼인지 제가 한번 쭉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전 재산을 임영웅에게 주고 싶어 하신다라는 인터넷 글이 화제가 된 적이 있다. 사실 여부는 불분명하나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많다. 세계적인 인지도는 비교 불가지만 실제 수입은 비티에스를 능가한다거나 A급 예능인들의 행사 출연료를 뛰어넘어 가격을 매길 수 없는 천상계라는 소문이 돌아 이 트로트 신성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했다. 그의 콘서트 티켓 예매는 피가 튀는 전쟁터 수준이라 피케팅으로 불리운다.
그만큼은 아니더라도 최근 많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장노년층의 아이돌로 부상했다. 내 주위에도 병약하시던 어머님이 파릇파릇한 소년 가수의 열혈팬이 되신 후 삶의 활기를 찾으셨다거나 그들의 노래를 듣는 취침 습관으로 불면증이 치료되었다거나 하는 기적의 간증들이 속출 중이다. 교과서에서 등장하는 위인 정도는 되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던 퇴계로, 율곡로 같은 특정인의 이름을 붙인 길도 등장하고 생가 방문 성지순례도 이어진다. 시들어가던 신파가요 장르의 눈부신 부활의 반응들이 다양하, 다양하지만 사회를 들여다보면 자연스러운 현상 같기도 하다. 감성도 흥도 여전한데 주류 문화에서 점차 소외되어 가고 있던 <clears throat> 장노년층들의 몸과 마음이 머물 곳도 필요하기 때문이다. 너무 현란하고 세련된 아이돌 문화는 부담스럽고 동세대 가수들은 편안하긴 하지만 결국 함께 나이 들어가는 동지일 뿐이다. 익숙한 가락으로 추억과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싱그러운 에너지와 위화감 없는 소탈한 애교로 기운을 북돋는 젊은 예능인들이 반갑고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다. 유사한 맥락의 다른 덕질에 비하면 건강한 취미라고도 할 수 있다. 또래 지인들에게 종종 듣는 고민 중 하나는 떴다방, 홍보관이라고 불리는 뜨내기 집단의 지갑을 털리는 부모님들 이야기다. 정체 모를 건강식품이나 조악한 물건들을 고가에 구매해 쟁여두는 어르신들이 안타깝지만 속사정 또한 이해가 간다. 정겨운 대화는커녕 얼굴 보기도 힘든 자식들보다 훨씬 살가운 청년들이 웃음과 오락거리를 제공해주는 그 시간들이 행복하고 고마워서 알면서도 속아주고 싶어진다는 것이다. 오천 원짜리를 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백 배 이혼의 이런 사기 행각은 퉁명스러운 가족들이 주지 못하는 백 배의 다정함으로 상쇄된다. 청년 트로트 가수 팬이건 떴다방 호객님이건 그 정서가 유사해 보인다라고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젊고 밝고 친절한 이들에게 끌린다라는 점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칼럼에서 말하고 싶은 건 지금 우리 시대에 혹시나 외롭거나 힘드시거나 또는 병마와 싸우는 모든 중장년층 분들이 결국엔 어디든 갈 수 있지만 마땅히 갈 곳이 없어 보일 만큼 안타까운 상황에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는 비혼이 일상화가 되고 출생률도 세계 최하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자녀의 돌봄을 기대할 수 없는 초고령 사회를 맞이했고, 이렇게 고령화 사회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고민과 준비가 절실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에는 이 가짜 미소와 친절로 쌈짓돈을 갈취하는 이들에게 마음 주고 의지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이 사회가 좀 더 건강해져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할머님이 전 재산을 임영웅에게 주신대라는 이 커뮤니티 글이 많은 사람들에게 깜짝 놀라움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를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뭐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지만 임영웅님을 통하여 위로를 얻었다라는 분들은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일 거라 생각해요. 꼭 저런 사기꾼들에게 뭔가 사기를 당할 정도로 마음에 애정결핍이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임영웅님에게 생전 느껴보지 못했던 또는 많이 느껴보지 못했던 위로를 그리고 애정을 느꼈기 때문에 우리가 가수와 팬으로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이지만 익숙하고 친숙하고 애정을 갖게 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임영웅님의 생일이 유월 십육일이잖아요. 사실 아직도 두 달 가까이 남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벌써 수많은 영웅시대 팬분들 사이에서는요, 임영웅님의 생일 이벤트를 위한 각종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뭐 상세하게 말해버리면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은 말씀드리지 않지만 금액적으로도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제가 볼 때는 와, 기부도 이렇게 대단한데 임영웅님의 생일 이벤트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영웅시대 분들의 이 이벤트 참여도가 굉장합니다. 저 역시 몰래 어차피 수호씨가 누군지 모르니까요. 그 이벤트에 살짝 참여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찌됐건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에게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노래를 듣고 스밍을 하고 콘서트를 간다라는 건 금액을 지불하는 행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말이 있죠. 억만금도 아깝지 않다. 나에게 이런 기쁨과 행복을 선사하는 스타다 보니 사실 돈 문제가 아닌 거죠. 그리고 임영웅님 역시 이 돈 문제를 초월하여서 수많은 팬분들 한 분 한 분을 자신의 어머님처럼 또는 할머님처럼 가족처럼 대하고 있는 임영웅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이렇게 각박한 사회 속에 우리 아티스트를 응원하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위로와 평안한 마음을 얻고 있는 게 아닐까, 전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런 와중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이 몇몇 사진들이 또 하나 화제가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 임영웅님이 굉장히 편안하게 눈을 감고 있죠. <clears throat> 임영웅님이 이렇게 편안하게 눈 감고 누워있는 모습은 사실 광고 촬영, 촬영 현장입니다. 하지만 뭐 그럼에도 이 모습을 보고 많은 분들이 웅나잇, 굿밤, 웅밤 요런 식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계시더라고요. 또 두 번째 사진도 보면은 이건 임영웅님이 이제 리로드 때 보여줬었던 모습인데, 이때도 임영웅님이 이렇게 목베개를 하고 잠에 들어있는 모습을 보면서 웅나잇, 우리 빨리 조만간 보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왜일까요? 이 집 앨범의 발매가 저는 점점 도래하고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임영웅님이 지금 시축 행사 때 또 얼굴을 드러내면 회자가 됐지만 또 다시 살짝 그 시간이 몇 주가 흘렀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시 웅보십, 웅아리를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짧게 한번 임영웅님을 직접 만나고 사인도 받고 셀카까지 찍었던 수호씨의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놀랍죠? 자, 임영웅님이 어, 한 대기실에 신정훈 대표님과 매니저분과 셋이 이렇게 앉아 계셨어요. 저는 그곳에 일일 스텝으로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일 스텝으로 이렇게 대기실 안에 구석에 가만히 서 있었는데, 이게 뭐 상황이 의도하진 않았지만 그 안에 있던 관계자분들이나 뭐 헤어, 메이크업 이렇게 뭐 하시던 분들이 하나 둘 그 대기실을 이렇게 살짝살짝 오가면서 어느 순간 저랑 신정훈 대표님과 임영웅님과 매니저님 이렇게 네 명이서만 그 공간에 있게 됐어요. 근데 제가 그냥 이렇게 멀뚱멀뚱 서 있다 보니까 임영웅님과 신정훈 대표님이 뭔가 이렇게 진지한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제가 좀 신경이 쓰였나 봐요. 그래서 임영웅님이 저를 힐끔힐끔 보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신정훈 대표님이 그것을 눈치를 챘는지 저를 보면서 아, 오늘 일일 스텝으로 오신 분이다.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자 임영웅님이 아, 그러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라면서 저에게 인사를 했고, 저는 요때다 싶어서 임영웅님에게 바로 다가가서 아, 너무 팬인데 사인 혹시 부탁드리면 안 되냐 라고 하니까 흔쾌히 어 그럼요 라면서 제가 챙겨간 사인종이에 사인을 해주셨고, 제 쇠뿔도 단김에 빼라고 제가 어, 그러면 혹시 사진도 한 장 찍을 수 있냐 라고 이야기를 해서 셀카도 찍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순간에 굉장히 황당한 일을 했어요. 셀카를 딱 찍으려고 임영웅님과 이렇게 얼굴을 가까이 하고 카메라를 쭉 임영웅님의 긴팔로 뻗은 상태로 셀카를 찍는 순간 제가 임영웅님의 귀에 대고 살짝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사실 수호씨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셀카가 찰칵 찍히는 순간 임영웅님이 저를 깜짝 놀라 돌려다보면서 어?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근데 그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이제 관계자분들이 대기실 문을 열고 들어와서 소시, 아니 소시가 아니죠. 영씨, 지금 빨리 이제 촬영 들어가야 돼요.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임영웅님이 광고 촬영을 하러 어? 하면서 저를 손가락으로 계속 가리키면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 굉장히 놀랍죠? 자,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 제가 정확하게 어제 꿨었던 꿈속 이야기입니다. 네, 이렇게 말하면 허탈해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굉장히 상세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상세하죠. 네, 왜 이렇게 상세하냐면 그만큼 제가 현실처럼 생생하게 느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임영웅님이 그렇게 대기실 문을 탕 닫고 나가자마자 꿈에서 깼는데 제가 이게 꿈인 건지 생시인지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새벽 시간에. 뭐지? 라고 눈을 멀뚱멀뚱 떴었는데 제가 그렇게 생생하게 꿈을 꿨습니다. 보니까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다른 분들의 꿈속 사연이라던가 아니면 저의 꿈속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그것조차 너무 부럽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임영웅님의 꿈을 꾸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 것 같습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라고 했던 말처럼 임영웅님을 생생하게 한번 눈을 감고 한 번씩 그려보세요. 그러면 꿈속에 나타납니다. 저는 벌써 몇 번 꾼지 모르겠어요. 벌써 한 세네 번 된 것 같습니다. 요번 꿈까지 치면 한 네 번 된 것 같은데 참 이렇게까지 생생하게 꿈을 꿨습니다. 실제로 이루어지긴 힘들 것 같지만 어찌됐건 임영웅님의 그 놀라운 표정이 저는 굉장히 좀 짜릿했던 것 같아요. 어찌됐건 제가 이 꿈을 꾼 계기가 아마 어제 설명드렸던 임영웅님의 이 사연 중에 하나죠. 한 팬분이 길을 가다가 임영웅님을 만나서 이렇게 사인도 받고 손편지까지 전해줬었던 그 이야기를 제가 어제 아침 영상에 전달해 드렸는데 아, 굉장히 놀랍게도 제가 그것을 이렇게 꿈으로 꾸게 됐다. 자, 그래서 요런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참 적절한 사진을 찾을 수 있었는데 요런 광고 촬영 현장이었는데 임영웅님이 살짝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던 순간에 제가 꿨었던 꿈이다. 아마 제 생각에는 저도 어느 순간 웅보십에 걸린 게 아닐까. 웅아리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네, 제가 별 꿈을 다 꾸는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전달해드렸던 이야기들 중에 임영웅님이 아, 케이비에스 예능 단독 프로그램이 막 진행이 된다라는 소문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몇몇 분들이 또 질문을 주셔서 제가 팩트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공식 팬카페에 있는 임영웅님의 스케줄 캘린더입니다. 내려보면 사월 팔일 날, 자, K리그 에프씨 서울과 대구에프씨 첫 시축에 임영웅님이 참여했던 이 일정이 보이죠? 자, 그러면은 사월 달에 무슨 일정이 있냐? 아무것도 예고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 벌써 오늘 날짜가 사월 이십육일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일정이 추가되지 않았다라는 거는 사실 긴급 일정이 아니고서는 임영웅님의 대외 활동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 달인 오월 달은 어떨까요? 오월 달도 똑같습니다. 아무것도 일정이 추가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공식 팬카페 일정을 제가 쭉 살펴보면 보통 그 다음 달 것까지는 일정이 나와 있지 않아요. 보통 딱 날짜, 달이 바뀌면은, 그러니까 오월 일일이 되면은 만약에 오월 달에 스케줄이 있을 경우 추가가 되거나 오월 중에 갑자기 뭐 말일쯤에 스케줄이 추가가 되면 그때 갑자기 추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어찌됐건 공식 스케줄에는요, 임영웅님의 그 단독 예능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는 없는 상태입니다. 참 아쉽긴 하지만 그만큼 굵직하고 초대박 소식이라면요, 뭐 그게 팩트라면 조만간 충분히 저는 공개가 될 것 같고, 만약 팩트가 아니라면 또 아무렇지 않게 그 이야기가 살짝 사장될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소식은 임영웅님의 소식을 전할 때 제 개인적인 예측이면 예측이다, 팩트면 팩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또 모릅니다. 혹시나 임영웅님의 저런 단독 방송 프로그램이건 스페셜 방송이건 뭐 요번 주, 그러니까 당장 내일이죠. 내일 방영하는 티비조선의 임영웅님 특집편이건 뭐가 나올진 몰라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제가 누구보다도 빨리 전달을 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 사실 임영웅님에 대한 이런 정, 정보와 또 소식은요, 유튜브 내에서도 굉장히 많은데요. 자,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을 보다 보면 특히 이런 쇼츠 영상들이 눈에 들어오시곤 할 겁니다. 요즘 이 시니어 세대 분들도 이 쇼츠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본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가 왜 이 화면을 켜놓았는지 좀 느낌이 오실 겁니다. 지금 보면 요렇게 여기는 뭐 제 영상도 살짝 밑에 있지만 <clears throat> 중간에 보이세요? 대한가수협회 회장 임영웅을 비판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흐느꼈다. 가짜뉴스죠? 조회수 보이십니까? 십칠만 회입니다. 십칠만 회. 저런 가짜뉴스의 조회수가요, 무려 십칠만 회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더 심각한 건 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오른쪽 맨 끝에 임영웅님 할머님과 함께 등장을 하고 있죠? 자, 여기에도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임영웅이 숨기려는 한강에 내려다 보이는 백만 불짜리 아파트 막 이렇게 적혀져 있고, 영상의 조회수가 무려 삼십삼만 회입니다. 이제는요, 보통은 우리가 선택해서 볼 수 있는 일반 일 분 이상이 되는 일반 가로 영상은요, 이제 가짜뉴스를 많이 판별할 수 있는 영시대 분들의 현명함이 빛나다 보니까 이제는 쇼츠 영상을 통해서 가짜뉴스를 유튜버들이 많이 생산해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쇼츠 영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유튜브를 딱 키면, 유튜브 앱을 키면 어떻죠? 홈, 쇼츠, 구독, 보관함 이렇게 네 개 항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 쇼츠 항목을 딱 눌렀을 때는 저희들이 계속 영상을 그냥 쭉쭉쭉 넘기면서 계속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넘기는 족족 계속해서 영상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가짜 뉴스인지 모르게, 모르고도 그냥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루룩 보다 보면은 일 분은 금방 가거든요. 그러니 가짜 뉴스가 저렇게 엄청난 조회수가 나오는 겁니다. 저걸 막을 방법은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십 초, 이십 초 들어보기 전에는 이게 가짜 뉴스인지 진짜 뉴스인지 분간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 어느 정도 보다 보면 아, 가짜 뉴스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는 이미 일 분짜리 영상을 절반 이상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이 가짜뉴스 조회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추천입니다만 뭐 임영웅님의 소식을 전하는 분들 중에 대다수가 쇼츠 영상보다는 가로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가짜뉴스를 일단 방지하기 위해선 쇼츠 영상 시청 자체를 <clears throat> 조금은 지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임영웅님의 쇼츠 영상은 우리가 구독 항목에 들어가면 보이잖아요. 근데 저런 가짜뉴스는 우리가 구독하지 않으면 구독 항목에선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구독 항목에서 임영웅님의 쇼츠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지 않을까. 저렇게 가짜 소식으로 되어 있는 쇼츠 영상은 지양하는 것이 제가 볼 때 쇼츠 탭 자체를 활용하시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임영웅님의 위상을 드러내는 좋은 영상은 바로 이런 영상들이라고 보여집니다. 보니까 영상에 뭐라고 적혀 있죠?
인생 찬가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영상의 제목에는요, 역대급 인생곡, 연말 엔딩곡 인생찬가 임영웅 커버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분이 이뱅신, 이벤트의 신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 영상의 조회수가 무려 사만 삼천 회가 나온 영상입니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날 이 경상도 창원 마산 쪽에서 이렇게 동창회 송년회를 이분이 초청 가수로 가서 노래를 불렀는데, 이때 임영웅님의 인생찬가 노래를 부르셨던 것 같아요. 근데 현장에 계시던 이 송년회에 참석하신 동창회 분들을 다 여성분들인 거 보니까 여중이나 여고 동창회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는 인생찬가 노래를 들으면서 이 많은 분들이 행복한 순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습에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셨고, 이 노래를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만이 아니라 지금 보니까 영웅시대 분들도 이 노래에 많은 감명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의 모임에서 엔딩곡 인생찬가 너무 좋은 곡이네요. 이뱅신님 가창력도 너무 좋으시고 가사 전달도 너무너무 좋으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히어로 울 영웅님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두니까 이 가수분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임영웅님의 인생찬가를 저렇게 뜻깊은 곳에서 불러주셨다라는 것만으로도 많은 영웅시대 분들에게 큰 호응을 이렇게 이끌어내셨던 것 같아요. 어찌 보면 굉장히 노래와 잘 어울리는 현장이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우리는 이 노래를 콘서트 엔딩곡으로 많이 들었죠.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 가사도 너무 좋고 임영웅님의 목소리로 듣는 인생찬가는 굉장히 감격스럽기까지 합니다. 이런 영상이야말로 임영웅님의 노래와 임영웅님의 어떤 선한 영향력을 좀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좀 건전한 영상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런 가짜뉴스들의 영상 조회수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임영웅님을 위한 영웅시대 분들의 선한 영향력이 번질 수 있는, 꼭 수호씨의 영상이 아니더라도 그런 영상들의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순간이 점차 다가와야 되지 않을까. 결국 이것은 참 무책임한 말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의 현명한 판단에 의해서 가짜뉴스가 망해버릴 수도 있고 더 창궐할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는 마치 암표팔이들을 없애기 위해선 우리가 암표팔이를, 암표들을 소비하지 않는 그런 문화처럼 이런 문화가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오늘도 다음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밍, 투표 활동 부탁드리며 우리 다음 영상에서 금방 만나요.